10시 30분경에 전국 비상계엄 선포됐는데 이때 어디서 뭐하고 계셨습니까?
제가 지난 금요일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제 그 시간에 자다가 12시 한 30분쯤에 연락을 받고 그때 바로 법원에 나와서 이제 12시 50분쯤 도착했습니다.
네. 그렇게 하실 때 이게 비상계엄 상황이다 아니다 직관적으로는 어떻게 판단하셨어요?
뭐 전혀 현실감이 없었습니다.
네. 자, 헌법 77조 1항에는 대통령은 전시, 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가 있어야 계엄을 선포할 수 있는데 전시, 사변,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상태에 있었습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전혀 현실감이 없었고 그 당시에 사법부에서 그런 이제 상황인식을 하지 않았다는 것은 금요일 날 말씀드린 바와 같습니다.
네. 네, 알고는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비상계엄 자체가 위헌이고 계엄법을 위반했다라는 것은 법원의 입장이라고 분명히 봐도 됩니까?
그렇게 답변을 드릴 수 없는 것은 잘 아실 겁니다. 재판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재판 주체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좋습니다. 법원의 입장은 아니더라도 그렇다면 행정처장님의 개인적인 입장은 어떻습니까?
예, 그 말씀 드릴 위치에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뭐 조심하시는 건 알겠는데 지금 나라가 뒤집어질 뻔했어요. 한순간에 후진국으로 추락할 뻔했습니다. 이미 국제적인 신용도는 바닥을 치고 있는 상태이고 그런 상황에서 법원조차 여기 목소리를 못 낸다는 것은 바람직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법원도 이 사태에 대해서 명확하게 규정을 해야 됩니다. 재판은 재판이고 그게 아니라 사법행정 입장에서도 명확하게 규정해야 됩니다. 이것은 내란이다, 범죄다 라고 명확하게 규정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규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편 지금 영장과 관련해서 위법수사 논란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발부를 못했다라는 점을 고려해달라고 답변을 하셨습니다. 그랬죠? 여러 군데의 영장이 여러 수사기관이 청구한 것에 대해서 어느 수사기관에게 수사권이 있는지에 대한 고려가 필요하다고 했잖아요.
오늘 예. 예, 그렇습니다.
이거 제가 진작부터 법원 입장 정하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검찰청법 이미 개정돼서 6대 범죄에서 2대 범죄로 줄었으니까 법원이 빨리 위법 수사인지 아닌지 검찰의 수사권이 없는 범죄에 대해서 어떻게 처리할지 시행령을 저렇게 마구잡이로 늘렸을 때 법원이 어떤 입장을 취해야 될지 미리 좀 정리를 하시라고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이게 아직 정리가 안 돼 있다 보니까 이 중요한 순간에 영장을 기각하는 일이 발생하는 거 아닙니까? 법원 입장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신속하게 입장을 정리하십시오.
위원님 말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예, 지금 대법원에서도 고쟁점이 계류되어 있어서 검토 중에 있는 것으로 제가 확인하고 왔습니다.
네.
아무리 지금 재판 중이라고 하더라도요, 이 재판 중인 상황을 위헌적인 힘으로 눌러서 법원 재판도 다 찍어 누르려고 한 상태예요, 지금. 이런 상태에서 법원이 가만히 있으면서 재판 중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안 됩니다. 법원도 뭐 분명히 분노는 하고 계시겠죠. 하지만 그 분노를 법원에 맞게 적절하게 표시하셔야 됩니다. 침묵이 답이 아니에요. 자, 홍수처장님,
네.
조금 전에 잠깐 얘기했는데 검찰에게 직권남용죄 수사할 수 있는 것처럼 답을 하셨어요. 아닙니다. 공수처장님도 그건 똑바로 아셔야 돼요. 자, 검찰청법에서 제가 다시 말씀드려볼게요.
제 말씀을 좀 오해하셨습니다. 예.
검찰청법은 6대 범죄에서 2대 범죄 줄이면서 부패 경제만 남겨놨습니다. 그리고 시행령으로 제한하는 것을 넣어놨는데 어떻게 했습니까, 검찰이? 그리고 이 정부가 어떻게 했습니까? 공무원 범죄에 원래 있던 것을 직권남용을 부패 범죄로 가지고 왔어요. 이것은 명백하게 상위법 위반입니다. 분명히 줄이라고 했고 당시 한동훈 법무부 장관도 헌법재판소에 재판 청구하면서 수사권이 줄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렇게 주장했습니다. 직권남용죄 수사권 자체가 없습니다. 그렇게 그 전제로 얘기하시면 안 돼요. 검찰은 수사권이 여기에는 1도 없습니다. 0입니다. 0. 제로예요.
그 취지로 문제가 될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지금 이 사건은 민주주의의 적입니다. 민주주의의 적들이 출현했어요. 민주주의의 적에 대해서는 관용을 베풀지 말고 아주 단호하게 처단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당장 수사도 중요하지만 신병 확보가 아주 중요할 것 같아요. 동의하십니까?
지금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한치의
동의하시냐고요? 신병 확보가 아주 중요하다는 것에 대해서.
네, 동의합니다.
네, 1분만 더 주시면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지금 내란의 수괴는 윤석열이고 그 수괴에 부하내동하고 동조했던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 사람들에 대해서 신속하게 신병 확보해야 됩니다. 동의합니까?
네, 네, 동의합니다.
동의하시죠?
네.
그럼 바로 옆자리에 앉아있는 저 내란범도 같이 구속해야 됩니다. 박성재 법무부 장관이 내란 공범이에요. 알고 계십니까? 알고 계세요?
지금
무슨 이유로 그렇게 말씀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답변하지 마십시오. 안 물어봤습니다. 내란범에게 묻지 않았어요. 조용히 하세요. 내란 공범입니다. 당장 신병 확보하세요. 지금 옆자리에 같이 앉아있을 사람이 아닙니다. 공수처장 하시겠습니까?
저희들 수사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내란 공범 당장 수사하고 신병 확보하시라고요. 그리고 당장 출국금지 요청부터 하십시오. 하겠습니까? 법무부 장관 출국금지 요청했어요? 안 했어요?
뭐 수사 진행 상황에 대해서는 제가 일일이 말씀드리기는 좀 곤란합니다.
법무부 장관에 대해서 했어요? 안 했어요? 했어요?
예.
안 했어요?
지금 저희들
빨리 하십시오.
출국 금지 대상에 대해서는 신속하게 할 대상들은 하고 있습니다. 예.
네, 공수처장님.
네.
오늘 오전 국수본에서 브리핑을 했는데 기자 질문에 윤석열 씨도 출국금지 검토하겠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서로 지금 출국금지라든가 이런 것도 경쟁이 붙을 수 있는데 공수처가 진짜 수사 의지가 있다면 윤석열 내란수괴 피의자 아닙니까? 내란수괴 피의자가 국군 통수권자예요. 일단 출국 금지 조치부터 하고 그리고 해외 도피를 하면 자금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해외 송금을 할 수도 있어요. 스위스 계좌 이런데. 그래서 계좌 동결 같이 해야 돼요. 윤석열에 대한 출국 금지, 계좌 동결 이거 빨리 하세요. 일단.
뭐 지금 수사에 대해서 제가 일일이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은 출국 금지에 관해서는 수사 지휘를 했습니다.
했습니까?
네.
다시 한 번 말씀하세요. 윤석열 씨에 대해서 출국 금지 수사지 했습니까?
네.
확실합니까?
지금 이행은 안 됐지만 수사관들한테 지휘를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은 박균택 의원님 토론하세요.